음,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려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교회와 성도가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 앞에 찬송 드리겠습니다. 찬송 삼백육십삼 장 이백이십일 세기는 삼백삼십칠 장입니다. 오늘은 반주 없이 그냥 찬양하겠습니다. 삼백육십삼 장. 전사님 삼백육십삼 장이에요. 전사님 삼백삼십칠 장은 이십일 세기고 찬송 다 찾으셨으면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무거운 짐을 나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무거운 짐을 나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같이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출애굽기 십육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엘림에서 떠나 엘림과 신, 어, 시내산 사이 신광야에 이르니 애굽에서 나온 후 제이월 십오일이라.
이스라엘 온 회중이 그 광야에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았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에 여호와의 손에 죽었다면 좋았을 것을 너희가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하여 내어 이 온 회중으로 주려 죽게 하는도다.
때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나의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제육 일에는 그들이 그 거둔 것을 예비할지니 날마다 거두던 것에 갑절이 되리라.
모세와 아론이 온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저녁이 되면 너희가 여호와께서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을 알 것이요.
저녁에는 너희가 여호와의 영광을 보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가 자기를 향하여 원망함을 들으셨음이라. 우리가 누구간데 너희가 우리에 대하여 원망하느냐.
모세가 또 가로되 여호와께서 저녁에는 너희에게 고기를 주어 먹이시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불리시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자기를 향하여 너희의 원망하는 그 말을 들으셨음이니라. 우리가 누구냐? 너희의 원망은 우리를 향하여 함이 아니요 여호와를 향하여 함이로다.
모세가 또 아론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명하기를 여호와께 가까이 나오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원망함을 들으셨느니라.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매 그들이 광야를 바라보니 여호와의 영광이 구름 속에 나타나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원망함을 들었노라. 그들에게 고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해질 때에는 고기를 먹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부르리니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인 줄 알리라 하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이 본문 말씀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뭐냐면 선한 마음을 갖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게 우리의 선한 마음이다. 그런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해서 일 장 일, 십육 장 일 절에 보면 이월 십오일이 됐다. 그러니까 이 성경은 너무 정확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원망한 날이 출애굽하고 칠십오 일째 됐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하나님이 적당히 한 게 아니고 그냥 성경은 너무 정확하게 얘기하기 때문에 핑계할 수가 없더라. 이, 이 세상에 살 때는 뭐 우리가 핑계 많이 대잖아요, 그죠? 이런 핑계도 되고 저런 핑계도 되고 이거는 이렇고 저거는 저렇고 뭐 하다 못해 가지고 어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 뭐라 그럴까, 한 나라를 움직이고 한 나라를 다스리는 어 그 위정자들이 있죠, 그죠? 음, 국회의원들도 그렇고 그다음에 뭐 대통령도 그렇고 장차관도 그렇고 그 자리에 있으면 사실은 뭐냐면 틀린 거는 틀린 거고 맞는
웹에서 찾은 내용입니다.
틀린 거는 틀린 거고 맞는 거는 맞는 거고 어, 잘못한 것은 아 잘못했다 뭐 이렇게 나가는 게 예, 그런데 막 그 자리에 가장 세상에서 가장 높은 자리에 있으면서도 막 변명을 하잖아요. 음, 그런데 이게 우리 인간의 타락된 마음이에요. 타락된 마음. 예, 타락된 마음. 그런데 오늘 여기서 보면 이 하나님 앞에서는 그런 변명이 안 통한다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워낙 정확하니까. 그리고 사람들에게는 속일 수 있지만은 하나님께는 속일 수 없으니까. 겉도 속일 수 없고 속도 속일 수 없고 생각도 속일 수 없고. 그래서 로마서 일 장 이 장에 보면 하나님 앞에 가서 재판을 받잖아요. 심판을 받잖아요. 그럴 때 보면 아무도 그 하나님 앞에서 얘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땅에서는 이 땅에서는 막 우긴단 말이에요. 까만색을 보고 아 내가 보기에는 이게 까만 게 아니고 회색같이 보인다. 막 그렇게 우길 수, 우긴단 말이에요. 그런데 왜 그 우기냐 하면 마음이 타락해가지고 마음에 죄가 있어가지고 아, 뭐 틀렸는데도 안 틀렸다고 막 끝까지 우긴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딱 섰을 때가 되어지면 우리의 마음이 타락된 마음이 하나님이 처음 아담과 하와를 만들었을 때 에덴 동산에서 만들었을 때 그 마음으로 회복되어진 마음이에요. 그래서 그때 회복되어지고 나니까 그 다음에는 더 이상 뭐가 안 되냐면 변명할 수가 없는 거예요. 변명이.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는 변명이 안 되는 거예요. 그만큼 하나님 앞에서는 정확하다 이 말이죠. 그래서 오늘도 보면 이 칠십오 일째 돼서 신광야에 들어왔는데 그 가와가 신광야에 와서 칠십오 일째 되니까 한번 보세요.
어, 우리가 음, 여행을 하잖아요, 그죠? 여행을 해, 여행을 하는데 여행할 때 음식을 잘 먹잖아요. 여행할 때 음식을 잘 먹는단 말이에요. 어떤 데는 뭐 이 식당에 가서 먹기도 하고, 해외에 나가면 때에 따라서는 한식당에 가기도 하고, 그 나라 토속 음식을 먹기도 하고, 이것도 먹고 저것도 먹고 막 그렇고 그런단 말이에요. 그렇게 잘 먹는데도 뭐냐면 집에 있는 거하고 달라요. 예, 집에 있을 때는 좀 못 먹고 안 그래도 그냥 이렇게 편하고 만족스러워. 그런데 여행을 가면 잘 먹어도 조금만 지나면, 한 며칠만 지나면 불편해요. 뭐 이것도 그렇고 저것도 그렇고. 그러니까 호텔에 가서 자고 좋은 걸 먹고 뭐 해도 불편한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나와가지고 이제는 집에도 못 자고 텐트에서 자고 이거 생활하고 막 힘들게 생활하면 얼마나 마음에 부담이 들고 힘들겠어요. 먹는 것도 문제가 생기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그 견디기 힘든 것 가운데 힘들다 보니까 불평을 하고 원망을 해요. 그 불평과 원망이 뭐냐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우리가 애굽에서 그냥 고기 먹고 밥 먹고 편하게 살 때 하나님의 손에 죽었으면 더 좋았었겠다. 지금 이 삶이 너무 좀 고단스럽고 고단하다. 너무 힘들다. 먹는 것도 뭐 고기도 먹고 싶고 이것도 먹고 싶고 너무 힘들다. 이렇게 불평을 한, 확 불평을 한 거예요. 예, 그런데 그 불평을 왜 하느냐 하면 마음이 타락돼서, 악해서. 음? 보세요. 애굽에 있을 때 그들이 너무너무 비참한 소리를 다 들었어요. 애굽에 있을 때 채찍에 맞는 것은 두 번째 쳐놓고 나중에 출애굽할 때 옆집, 앞집, 뒷집에서 전부 통곡 소리가 났어요. 어떤 집에는 두 명도 죽어, 남편도 죽고 자식도 죽고, 남편도 장자고 자식도 장자니까 그 갓도 죽는 거예요. 어떤 집에는 하나 죽고, 더 심할 때는 어떤 집에는 세 명 죽을 수도 있잖아요. 할아버지도 장자고 아버지도 장자고 손자도 장자면 다 죽는 거예요, 장자들은. 그 얼마나 비통한지 그 눈물 흘리는 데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과 은과 폐물을 달라 그러니까 그냥 다 줘버리는 거예요. 왜? 너무 인생이 포기가 돼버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다 주는 거예요. 그 비참함을 이스라엘 백성이 눈으로 봐놓고도 우리가 거기서 애굽에서 그렇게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아니 그렇게 심판당하고 멸망당하는 게 뭐가 좋겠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뭐냐면 지금 당장 당한 조금의 어려움은 이따만하게 크게 보이고 진짜 큰 고난은 지나간 거라고, 그리고 애굽 백성에게 이루어진 거라고, 자기들에게 임한 게 아니라고 그냥 아주 작게 생각을 한다. 이게 뭐냐면 정상적이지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은 죄악 가운데 있는 사람들은 정상적이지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게 있는 걸 작은 거는 막 너무 크게 부풀리고 남에게 있는 엄청 큰 고통은 막 아주 작게 얘기하고, 또 어떤 데는 자기에게 큰 실수는 아주 작게 얘기하고 남에게 있는 작은 실수는 아주 크게 부풀리고 하는 이 못된 성품, 선한 마음을 갖지 아니한 못된 성품, 이 이건 뭐냐면 죄악의 타락이거든요. 이걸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이걸 가지고 있는데 오늘 본문 말씀 보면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잖아요. 근데 여기에서 원망이라는 단어를 하나님이 몇 번을 기록하냐 하면 일곱 번을 기록하셔요. 이 절에 한 번, 칠 절에 두 번, 팔 절에 두 번, 구 절에 한 번, 십이 절에 한 번. 이 십이 절까지 있는 이 절수 중에서 원망이라는 단어를 열두 번이나 써요. 그만큼 하나님은 우리 보고 너 죄인인 마음이 너무 안 좋다. 응? 어찌 그렇게 악하냐? 에? 악하냐? 어찌 그렇게 나쁘냐? 에? 어찌 그렇게 못돼 먹어버렸냐? 이런 하나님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불평을 하니까 하나님이 뭐라 그러냐 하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모세 보고, 야, 내가 너들 그렇게 불평하고 원망하는데 내가 너희들 먹을 거 줄게. 그런데 그것이 율법이다. 이러신 거예요. 이게 율법이다. 아침에는 하나님께서 만나를 먹이시고 저녁에는 메추라기 고기를 먹이실 텐데 이게 율법이다. 그래서 매일 아침마다 나가서 먹을 걸 가져와야 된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어, 육 일째는 주일날은 없다. 그러니까 육 일째 나가서는 이틀 분량을 가져와라. 이게 율법이다. 그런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 우리 주님이 뭐라고 하시냐 하면 사 절에 이 율법이 너를 내가 시험 한번 해보겠다.
예? 너희들이 얼마나 악한 놈들인지, 얼마나 하나님 말씀 안 듣고 불순종하는 놈들인지 내가 시험 한번 해본다. 그렇게 은혜를 줬는데도 그렇게 불평을 하면, 원망을 하면 내가 시험 한번 해보겠다. 그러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럼 그 말 들어야 돼, 안 들어야 돼요? 들어야 되잖아요. 매일 아침마다 가서 만나를 가져와요. 그날 먹을 거 가져와야 돼요. 그날 먹을 거 가져오는데 그냥 가족 중에 한 명만 나가면 돼요. 한 명이 나가서 가족 먹을 거, 하루 먹을 거 가져오고, 또 한 명이 나가서 한 명 가져오고, 예를 들면 가족이 열 식구라 그러면 아침마다 돌아가면서 가면 열흘에 한 번만 나가면 돼요. 쉬워요? 어려워요? 쉽잖아요. 아, 열 식구면 돌아가면서 가면 열흘에 한 번씩 나가면 되고, 그런 쉬운 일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나중에 보니까요, 이 하나님의 율법도 안 지켜요. 아침에 가가지고 가져오는 걸, 아이고 뭐 오늘 하루 가져와, 내일 또 나와, 오늘 그냥 이틀 거 가져와, 그렇게 가져와 버렸어요. 그리고 그 다음 날은 안 가요. 그랬더니 그 만나가 곰팡이가 나고 썩어버리고, 그것도 말 안 들어요. 예? 그 다음에 나중에 또 토요일 날은 여섯째 되는 날은 가서 이틀치 분량 가져와야 되잖아요. 그 다음 날은 없다 그러니까. 그런데 이틀치 분량 또 안 가져와요. 또 하루치 가져와요. 이틀치 분량 들고 무거우니까, 힘드니까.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또 나가니까 없어 이제 그 다음날. 이렇게 뭐냐면 하나님이 이 작은 것을 가지고도 내 말, 하나님 말씀 지키나 안 지키나 내가 이것을 내가 보겠다. 이것으로 내가 시험해 보겠다. 그러는데 이 이스라엘 백성이 죄가 가득해서 악해가지고 그 작은 것도 잘 안 지켜요. 이게 뭔 말이냐면 저와 여러분 우리 마음도 다 그렇다는 거예요. 그냥 내 마음대로 하고 하나님 말씀을 해도 안 듣고 이래 얘기해도 안 듣고 조금 수고하고 조금만 냈으면 하나님이 막 기뻐하고 좋아하시는데 그 조금을 안 하고 막 성질 뽀려 딱 내고 막 불평하고 짜증내고 만나가 없으면 없다 그러고 먹을 것이 없으면 없다 그러고 물이 없으면 없다 그러고 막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것을 우리가 다 보고 있음을 기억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뭐냐면 좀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이 내 힘든 거 어려운 거 알지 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걸 이뻐하고 좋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데 원망하고 불평하고 짜증내고 화내는 것, 그걸 조금 줄이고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우리 성도가 됩시다. 그래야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거예요. 오늘 여기에 보면 그렇게 불평하고 원망할 때 하나님께서 다 들으시고 모세가 기도하지도 않았는데 하나님이 모세에게 나타나셔서 너들 그 불평한 내가 먹을 거 줄게. 하나님 다 들어버리신 거예요. 다 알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뭐냐면 하나님이 내가 아침에는 내 영광 보이리라. 너 그거 먹을 거 내가 챙겨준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삶 속에 얼마나 많이 나타나는지 몰라요. 이렇게 어려울 때는 또 이렇게 한번 채워주시고, 저렇게 어려울 때는 저렇게 한번 채워주시고. 어떤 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래요. 어떤 고백을 하냐면 어, 우리 저도 그렇고 뭐 사모도 그렇고 이렇게 있다 보면 사모도 그래요. 누가 무슨 일에 뭐 선물을 하나 줬어요. 그러면 하는 얘기가, 아 진짜 이건 내 필요했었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채워주셨네, 이런 고백을 해요. 또 어떤 분은 그래요. 어떤 분을 만난 어떤 분은, 아 하나님이 내가 이런 아 이걸 이거 생각했는데 이게 이러네. 지난번에는 무슨 얘기했냐면 지난번에 그분이 그래요. 무슨 말씀을 하시냐면, 아 이번 명절에는 어, 이걸 좀 사서 애들 오면 반찬을 좀 해야 되겠다, 그렇게 마음을 먹었대요. 그런데 그걸 사러 가니까 뭐 별 이렇게 벌써 다 뭐 값싸고 괜찮을 만한 거는 다 사가고, 뭐 너무 비싸고 또 그다음에 너무 또 어떤 거는 너무 좀 그렇고 그래가지고 그냥 아쉬운 마음으로 집에 돌아왔대. 저 이 명절에 그 반찬 해 먹었으면 했는데, 그런데 그 어, 그런 그리고 있는데 그날 오후에 택배로 그게 선물로 왔대. 만약에 샀다 그러면 이중이잖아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들이 뭐냐면, 하나님은 우리를 이렇게 다 알고 계신다. 우리는 택배로 올 줄 모르는데 하나님은 다 알고 먼저 다 지켜주신다. 사랑하는 성도, 우리가 이 그것도 똑같잖아요. 아이 왜 이래, 내가 살라는 거 좋은 거 다 가져가 버리고 비싼 것만 입고 그냥 짜증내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러지 않고 아, 좀 아쉬움을 가지고 집에 왔더니 하나님이 더 좋은 걸 갖다가 택배로 가져오시더라. 이런 삶이, 이런 것이 우리 삶 속에 하나님은 정말로 많게 많게 우리를 축복해주고 사랑해주고 이끌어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시는 걸 알고 오늘 여기에 본문 말씀을 통해서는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런 어려움도 있고 저런 어려움도 있고 이런 마음에 안 드는 것도 있고 저렇게 마음에 안 드는 것도 있지만은 그것들은 작은 것이다. 오히려 그것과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하나님의 돌보심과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축복은 정말로 크다는 걸 알고 우리 마음이 죄악 가운데 있고 죄의 속성이라는 걸 가지고 있는 것을 다시 한번 자각해서 우리의 마음이 주님 닮아가는 마음, 선한 마음, 착한 마음, 부드러운 마음을 좀 더 가지려고 애쓰는 우리 축복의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선함 가운데서, 악함 가운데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것보다는, 그래서 하나님 앞에 해초리 당하고 하나님이 야, 너 틀렸다 이 말 하면서도 이 말, 이 말씀을 들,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것보다는 하나님 앞에 인정을 받고 복을 받고 하나님이 그래 너 됐다 하고 칭찬과 함께 복을 받는 게 훨씬 낫잖아요. 오늘도 우리 성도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이 하나님의 칭찬과 함께 복을 받고 하나님의 영광에도 동참하는 복된 우리 성도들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죄악 가운데 있고 마음이 안 좋아서 그저 하나님 앞에 불평하고 원망하고 그렇게 살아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원망하고 아론을 원망한 것이 하나님을 원망한 것이다. 그렇게 했습니다. 먹을 것이 없어서 불평하고 원망한 것이 하나님 앞에 한 것이라 하였습니다. 그래서 칠 절에 모세가 말합니다. 왜 원망하느냐? 왜 우리를 원망하느냐? 우리는 그저 하나님의 일꾼일 뿐이다. 너희들을 이끌어내고 싶어서 이끌어낸 것도 아니고 광야로 인도하고 싶어서 인도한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이끌어오니까 우리 그대 따라온 것이다. 우리는 그저 종일 뿐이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믿음의 성도들, 우리도 그것을 깨닫고 그저 하나님의 종이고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의 백성임을 깨닫고 그렇게 믿음으로 달려가는 축복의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살면서 또 자녀를 키우면서 부모들이 자녀들에게 정성을 다해서 음식을 차려주고 간식을 차려주면 자녀들이 그저 맛있게 먹으면 부모가 참 기뻐하고 좋아합니다. 그런데 화를 내고 짜증내고 이것보다가는 다른 것 먹고 싶다고 그러면 아, 이 자녀들로 인하여 또 엄마들이 마음 많이 상할 때가 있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그렇게 상하게 하지 않게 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할 수 있는 축복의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한 주간 시작합니다. 새벽에 주 앞에 나와 예배드리며 기도하며 한 주간 주님 앞에 의탁할 때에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해지는 축복의 한 주간 되게 하옵소서. 새벽마다 부르짖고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의 기도에 하늘문을 여시고 응답하시고 평강의 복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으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